현재 보면 엄청난 일들이 수면 아래에서 다 이루어지고 있는데, 현재 홍콩은 중국이랑 이제 거의 같은 세력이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중국과 홍콩뿐만 아니라 지금 유럽까지 발등에 불이 떨어졌어요. 비트코인 ETF 이번 달 말에 바로 상장하려고 미국, 중국 지금 여기에 다 혈안이 되어 있고, 지금 비트코인이 오늘 오르냐 내일 내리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큰 물결이 어디로 가는지 그 중심만 잘 잡고 가시면 지금 시기는 여러분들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정말 돈 벌기 너무나 좋은 시기다라는 거. 그리고 또 굉장히 재밌는 게 있는데, 지금 구글이 뭐라고 있습니까? NFT 거래를 허용했어요. 구글이 NFT 거래를 허용했다라는 거는 사실 구글은 이미 미국의 가장 큰 소셜 기업이고, 어떻게 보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유튜브도 그렇고 전 세계 이런 트래픽의 중심인데, 그런 구글이 왜 NFT를 허용했겠어요? 이 시기에 이미 이런 빅테크들은 미국의 월가 금융 세력들, 엘리트들과 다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지금 어떤 흐름으로 산업이 흘러가고 있는지, 어떤 사업을 해야 돈을 벌 수 있는지 얘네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NFT 관심도가 그 어느 때보다 떨어져 있고, 지금 이 바닥 시기에 지금 그들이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NFT 섹터도 여러분들 조금 주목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중국의 부자들이 뭘 하고 있냐면 홍콩 방문해서 OTC로 가상자산 구매하고 있다. 이 OTC 같은 경우는 보통 기관들이나 대형 고래들이 거래를 하거든요. 그러면 지금 중국인들 중에 OTC 거래를 하는 사람들이 일반 리테일 개인 투자자들이겠습니까? 아니면 엄청난 돈을 소유한 중국 자본 세력이겠습니까? 당연히 자본 세력이다. 근데 중국이 지금 홍콩에 들어가서 중국은 규제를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OTC 거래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저가권에 매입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미국의 기관들, 그리고 중국 차이나머니 대부호들까지 비트코인 지금 30K 헐값에 계속 사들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31K 가냐 32K 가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반감기까지 큰 그림이 어떻게 될지 그걸 알면 단기적으로 바이낸스 FUD가 있다든지 마운트곡스 FUD가 있다든지 또 SEC가 쇼를 한다든지 사실 이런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선물 매매로 고레버리지로 단타 치실 거라 하면 이런 매크로나 기술적 분석 이런 걸 보시기보다 그냥 도박하시면 되고, 그게 아닌 대다수의 분들은 투자를 하셔야 돼요. 우리가 도박하고 트레이더가 될 게 아니기 때문에 왜 투자를 해야 되는지 그 중심만 잘 잡고 간다면 쉬워집니다.
계속 떨어질 때마다 사셔서 수량 모아놓고 불장 오면 욕심 내려놓고 조금씩 팔면서 가면 억만장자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손해는 안 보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중심 잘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신규 문의의 30%가 중국 본토 고객들이 홍콩에 넘어가서 OTC 거래를 하고 있다는 건 결국 게임은 끝났다라는 뜻이고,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이딴 거 안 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저랑 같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 상승 예상 종목들, 시장 흐름 이런 것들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보시면 지금 여기 수익이 이렇게 저랑 같이 가고 계신 구독자님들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고, 저한테 정보 문자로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어떻게 났다고 이런 식으로 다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 주세요. 지금 또 중요한 게 영국의 PwC 리서치, 굉장히 공신력 있는 리서치 기관인데 얘네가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93%의 가상자산 네이티브 헤지펀드가 올해 시가총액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면서 가상자산 헤지펀드들은 가상자산 투자를 모색하는 이들에게 여전히 인기 있는 투자 수단이다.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요. 헤지펀드들은 돈 버는 거 앞에서 피도 눈물도 없어요. 개미들이 죽어나가던 말던 숏 잡아서 폭락시켜서 돈 벌 수 있다면 수단 방법 안 가리고 수익을 내려고 몰두하는 애들인데, 얘네가 지금 가상자산에 계속 투자를 모색하고 있다는 거는 그들은 큰 방향이 어디로 갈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 건데, 우리가 지금 CPI부터 최근 바이낸스 FUD 이런 데 대중들 정신이 팔려있을 때 이 프로메튬이 뭐냐? SEC와 굉장히 밀착관계에 있는 SEC 친 crypto 거래소거든요. 그런데 SEC로부터 특수목적 브로커 딜러 라이센스를 받았다는 거는, 재밌는 게 이 라이센스는 코인베이스, 로빈후드 이런 미국의 대형 거래소도 SEC한테 거부당한 거거든요. 근데 프로메튬이 SEC로부터 특수목적 브로커 라이센스를 받았다는 거는 우리가 프로메튬을 좀 주목해야 된다는 얘기고, 프로메튬은 주로 민주당 의원들과 재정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건 뭡니까? 지금 대통령이 바이든이고 바이든은 민주당이잖아요. 그리고 SEC 게리 겐슬러도 바이든이 임명한 민주당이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사실은 이번에 시장의 분위기를 확 바꾼 블랙록의 래리 핑크까지 민주당에 굉장히 친화적인 그런 CEO라는 거죠. 결국 지금 정치적인 부분에서 crypto를 더 수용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그렇게 되면 민주당 말을 잘 듣는 이 프로메튬 같은 거래소를 더 밀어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지금 블록체인 협회도 의심을 하고 있는 게 SEC의 프로메튬 SPBD 라이센스를 획득한 거에 대해서 조사를 해봐야 된다. 지금 이거 이상하다. 왜 코인베이스나 이런 데는 규제하면서 얘네들한테는 왜 라이센스를 준 거야? 하면서 지금 의혹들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런 의혹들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에 투자를 해서 돈을 벌 거잖아요. 그러면 어떤 코인들을 투자해야 되는지 그걸 우리가 알아봐야 되는 거고, 프로메튬이 지금 좋게 보고 있는 이 SPBD 라이센스를 받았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SEC는 규제와 압박에서 벗어난 거래소인데 이 거래소가 어떤 코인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보면 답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프로메튬이 5개의 코인에 대한 거래만 SEC에 신청을 했어요. 그게 뭐였냐면 플로우, 파일코인, 그래프, 컴파운드, 셀로 이 5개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들 한번 여러분들이 좀 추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단기적인 흔들림, 변곡은 있을 수 있지만 큰 방향만 잘 좀 잡아가시면 그래도 제 채널 구독하시는 의미가 여러분들한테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상위 1% 안에 드는 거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알아서 떨어져 나갈 사람들은 떨어져 나가고 포기하고, 조금만 FUD 터져도 어차피 투심 약한 분들, 중심 없는 분들 다 비트코인 팔고 갑니다. 그럼 그런 분들 보내드리고 거기서 헐값에 던진 거 우리가 모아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 명심하시고 잘 구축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이렇게 났다고 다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심지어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주시면서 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말씀해주시고 그럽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 금방 이겨내실 수 있을 거고요. 지금 시장이 손실만 보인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보시면 실제로 저랑 같이 가시는 구독자님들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고, 사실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뭐 따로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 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고 하시면 이제 저랑 같이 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혼자 하면 무섭잖아요. 확신도 안 생기시죠? 그거 이제 저랑 같이 해내가자 이 말씀입니다. 제가 지금 매수해도 될 만한 종목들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 어떤 코인을 얼마에 매수해도 되는지도 다 알려드리니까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